깨달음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말릴 수가 없으니까 뭐라 그래? 나중에 진짜 바라는 바대로 완전한 깨달음을 성취하고는 가장 먼저 이 도시, 자기 왕국의 마가다 왕국의 수도인 라자가 왕사성을 찾아와서 가장 먼저 나를 깨닫게 해주십시오 하고 간청합니다. 그 만남이 나중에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뒤에 가서 얘기했지만 그 빔비사라 왕이 부처님의 아주 훌륭한 지원자가 됩니다. 그래서 국민정사를 짓게 하고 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한번 어떤 경우에는 저게 우연한 만남일까? 응? 젊은 수행자가 저거 하고 있는데 그 나라의 왕이 지나가다가 우연히 보고 이렇게 만나는 것이 저는 저건 우연한 만남이 아닐 것이다. 저 자체가, 만남 자체가 엄청난 인연이 쌓여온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하는 것도 그런 생각들을 하면, 하면 좋습니다. 여기가 어딜 것 같습니까? 향산 보살님 다녀오셨잖아. 응? 여기 이제 라자, 라주길이라고 했지만 라자가 아까 저 왕사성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뭐냐면 아침에, 아니 조금 전에도 예불드릴 때 나오잖아. 영산당시, 영산이 뭐 영취산에서 설법했어요. 여기가 영취산 그 설법하시던 장소, 장소입니다. 좀 넓게 안 보여서 그랬는데 꽤 넓어요 여기. 부처님이 여기서 설법을 많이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법화경의 설법지라고만 하지만 초기 경전 보면 부처님이 여기서 숱한 경전 설법이고 여기서 일화가 많아요. 여기 안에 어디 있어 저거 했는데 위에서 돌이 굴러 떨어져서 부처님의 발가락을 다치게 하고 이러는 것도 또 여기고 그렇습니다. 여기 하면 참 좋아요. 그래가지고 결국 가야성, 가야라는 곳에서 마지막 이제 고행이 시작이 됩니다. 이어지다가 고행을 포기하죠. 그 장면이 뭐라 그러죠? 아시는 분들. 고행을 하는 게 이렇게 당신께서 수레를 해요. 뭐라 그래? 내가 부처님 당신의 수레입니다. 나중에 손으로 배를 만지면 등뼈가 닿고 등뼈를 만지면 배가 만져졌다. 대소변을 보려면 앞으로 버티고 간신히 붙들고 있어야 할 수 있었다. 손으로 팔다리를 문지르자 영양 섭취를 제대로 못해서 뿌리가 썩은 몸에 털들이 빠져나갔다. 이게 맛지마니까야 중앙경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야?
가장 맹렬한 고행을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전혀 음식을 먹지 않았다.
맹렬한 고행을
그러니까 천인들이 걱정스러워서 뭐야? 털구멍으로 요새 링게르 주사 맞는 것 같습니다.
털구멍으로 영양분, 음,
영양분을 흘려넣는 것마저도 나는 거절했다. 단식으로 몸은 극도로 피로해 황금같이 빛나던 몸은 검게 되고 위대한 사람의 삼십이 상도 가려져 버렸다. 신체는 팔십 세 노인과 같아졌으며 등뼈가 굽어서 일어서려면 네 발로 기어야 했고 앉으려면 벌렁 자빠질 정도였다. 눈은 움푹 파이고 가슴뼈나 혈관이 피부 위로 솟아올랐다. 호흡을 멈추고 정신 집중을 도모한 까닭에 때로는 큰 고통을 겪다 의식을 잃고 수행처 부근에 쓰러지기도 했다. 그러고서 이 장면을 보십시오. 이 고행상이 이제 고, 조금 전에 나온 그 경전의 그 말씀을 이렇게 조각으로 새겨내는 거예요.